노른자가 살짝 흐르는 반숙 상태의 계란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계란 후라이를 할 때 한쪽만 익히거나 계란을 삶을 때 몇 분 덜 삶아서 꺼내 먹으면 노른자가 살짝 흘러내리면서 부드럽기도 하고 고소해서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은데요. 계란말이나 계란찜 할 때 부드럽게 먹고 싶어서 일부러 덜 익혀 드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반숙으로 계란을 먹는 방법이 나쁜 균에 감염되는 지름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얘기를 들어보시면 이제부터 계란 반숙을 먹는 것이 좀 꺼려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계란의 숨은 적 살모넬라균 때문입니다. 이 균은 닭의 배설물이나 닭의 장내에 기생하는 균인데 일반적으로 계란의 겉껍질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균이 계란의 내부에 침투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계란을 반숙 상태로 먹으면 이 균이 죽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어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균에 오염된 계란을 먹으면 구토나 발열, 설사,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데 어린이나 노약자, 임산부나 면역이 약하신 분들은 살모넬라균에 감염되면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무시무시한 균이죠. 당연히 날계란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뜨거운 죽이나 콩나물국밥에 날계란을 풀어 먹을 때 완전히 익지 않은 상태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특히 계란이 국밥과 따로 나오면 계란을 우리가 손으로 직접 깨서 넣어야 되는데 이때에도 계란의 겉껍질에 균이 오염되어 있다면 당연히 감염 위험은 더 커지겠죠. 살모넬라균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계란을 완전히 익혀 먹는 것입니다. 75도 이상의 고온에서 가열하면 사라지거든요. 정말 다행히도 완숙으로 먹는 경우에는 감염이 될 가능성이 매우 적다고 하는데요. 계란을 만진 후에는 비누와 물로 손을 깨끗이 씻으셔야 합니다. 물로만 씻으면 균이 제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계란은 영양이 풍부하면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식탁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주인공이죠. 하루에 계란을 2개씩 먹어야 단백질 부족을 막을 수 있다는 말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특히 아침 식사로 계란과 빵을 같이 먹는 분들이 많으시죠. 식빵에 계란을 넣어서 계란 샌드위치를 만들거나 카페에서 파는 브런치 메뉴 중에도 계란과 빵의 조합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때 선택하는 빵의 종류가 우리 건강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빵의 주성분인 탄수화물은 크게 정제 탄수화물과 복합 탄수화물로 나뉘는데요. 정제 탄수화물은 가공하는 과정에서 식이섬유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몸에 좋은 영양소가 거의 다 제거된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흰 색깔의 빵이나 흰 쌀, 케이크, 베이글이 있죠. 이런 음식들은 주로 우리 몸에 열량을 공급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소화가 빠르게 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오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흰쌀밥을 기피하는 것도 다 혈당 스파이크가 올까봐 두려워서인 거죠. 흰 식빵과 계란, 이 조합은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뿐 건강에는 빨간불이 켜집니다. 정제 탄수화물인 흰 식빵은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리게 해서 과식의 늪에 빠지게 하는 주범입니다. 금방 배가 꺼지기 때문에 식욕이 금방 살아나는 셈이죠. 매일 아침 이 조합을 선택한다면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계란과 빵은 아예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가공되지 않았거나 최소한의 가공만 거친 복합탄수화물로 만든 빵을 드시면 되는데요. 복합탄수화물은 식이섬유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영양성분이 살아있어서 영양가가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미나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 그리고 채소, 과일, 콩류가 있는데요. 빵으로 치면 통곡물 빵이 해당됩니다. 이 복합탄수화물은 혈당을 서서히 상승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죠. 게다가 식이섬유가 파괴되지 않았기 때문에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만약 계란과 빵을 자주 드신다면 정제 탄수화물인 흰 식빵이나 베이글의 유혹은 과감히 뿌리치시고 대신 현미나 통곡물로 만든 빵을 고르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가득한 통밀빵과 영양만점 계란의 만남, 이보다 더 완벽한 아침 식사가 있을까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통밀빵이나 호밀빵, 잡곡빵을 구매하기도 아주 쉬워졌는데요. 물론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우리 몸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통곡물 빵이라고 하더라도 제품에 따라 정제 밀가루를 같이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영양성분표에서 통밀가루나 호밀가루, 잡곡이 주재료로 사용됐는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참고로 식이섬유의 함량이 높을수록 포만감을 주고 혈당 관리와 장 건강에 도움이 되니 영양성분표에서 이 부분도 같이 챙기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계란과 빵만큼이나 자주 같이 먹는 게 있죠. 바로 베이컨, 소세지, 햄입니다. 다들 정말 익숙하실 거예요. 음식점에서도 계란과 소세지의 조합은 정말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런 가공육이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잘 알지만 짭짤한 소세지와 담백한 계란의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공육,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몸에 해롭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나트륨인데요. 가공육은 가공 과정에서 첨가되는 소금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나트륨을 과도하게 먹게 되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게다가 계란을 조리할 때도 소금을 넣는 경우가 많잖아요. 삶은 계란은 아예 소금에 찍어 먹기도 하고요.
만약에 짠 계란에 소세지까지 곁들인다면 나트륨 폭탄 식단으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밖에 없는 거죠. 가공육의 두 번째 폭탄은 바로 발암물질입니다. 사실 나트륨보다 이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가공육을 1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을 정도니까요. 아질산염, N니트로소 화합물과 같은 발암물질이 가공육에 잔뜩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대장암, 위암 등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국제암연구소에서는 800개 이상의 연구를 분석했는데 가공육을 매일 50g 섭취할 때마다 대장암 발생 위험이 18%나 증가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소시지 하나에 보통 200g에서 300g 정도인데 50g이면 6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적은 양이잖아요. 그렇게 조금만 먹어도 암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건 많이 먹으면 암 발생률이 더 높아진다고 봐야겠죠. TV 매체나 광고에서 소시지나 베이컨을 먹는 모습이 흔하게 등장해서 익숙할 뿐 가공육은 우리 식단에서 아예 사라져야 할 아주 안 좋은 음식입니다. 대신 신선한 육류, 생선, 콩고기 등으로 단백질을 보충하고 채소와 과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유튜브나 온라인에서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다른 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유, 토마토, 시금치, 고구마 같은 음식들인데요. 특히 우유는 대표적인 계란과 상극인 음식으로 꼽히곤 합니다. 저는 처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조금 당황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진짜로 계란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실제 연구 결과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들을 찾아봤더니 계란과 우유는 같이 먹어도 문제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2020년 국제 유제품 저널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계란의 비타민 D는 우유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두 식품 모두 우리 몸에 좋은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연구진들은 건강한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우유 400ml와 계란 2개를 매일 섭취하게 한 후에 혈중 비타민 D와 칼슘 농도를 측정했는데요. 그 결과 우유와 계란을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비타민 D와 칼슘 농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계란의 비타민 D가 우유의 칼슘 흡수를 촉진했기 때문이라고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계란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안 좋다는 말, 사실은 틀린 얘기인 거죠. 계란과 토마토를 같이 먹으면 안 된다는 말도 있어서 연구 결과를 찾아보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란과 토마토 역시 함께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오히려 더 좋은 효과가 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두 식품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이 서로 궁합이 잘 맞기 때문인데요. 토마토에는 심혈관 질환이나 노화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리코펜은 지용성 물질이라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우리 몸에 잘 흡수가 됩니다. 근데 마침 계란 노른자에는 리코펜 흡수를 도와주는 좋은 지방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처럼 계란과 상극이라고 알려진 많은 음식들이 사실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와 자료들을 찾아보았지만 오히려 이 식품들을 적절히 조합하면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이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이 더 많았습니다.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고 알려진 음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반숙 계란은 살모넬라균의 감염 위험이 있으니 완전히 익혀 먹는 것이 안전하고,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빵을 선택하는 것이 혈당 관리와 포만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 가공육은 나트륨과 발암물질 때문에 계란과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계란이랑 우유, 토마토 같은 것들은 오히려 같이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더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계란의 비타민 D는 우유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계란 노른자의 지방은 토마토의 리코펜 흡수를 도와줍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조리법인 것 같습니다. 특정 식품의 조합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음식을 균형 있게 적당히 먹는 것이 건강한 식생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매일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좋은 재료를 선택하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조리를 한다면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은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